우리 1공대 분배 규칙이 바뀌어가지고 그 투표로 분배 규칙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거 순번을 좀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방에서 해야 공정하니까 주작 없이 누구나 공정한 확률 핀볼. 이게 뭐냐면은 우리 공대가 앞으로 여기서 정해지는 순번에 따라서 백강 장비를 몰빵해줄 예정입니다. 1번부터 12번까지 1렙만 잡히면은 일주일에 2개 분배, 백태성까지 잡히면은 뭐 3개 분배, 4개 분배 되겠죠. 백강 장비가 순서대로. 뭐 무기가 만약에 여기서 1번, 2번 걸렸다? 그것도 운이 나쁜 거일 수도 있어요. 왜냐, 1번이 무기가 될 수도 있고 2번이 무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무기 악세 가격이 또 다르니까 그것도 운빨이고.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이제 우리가 분배를 진행하기로 했으니까 지금 여기서 이 자리에서 1번, 12번 평생 갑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부터 들어오는 공대원, 만약에 누가 12명 중에 누가 접었어. 그러면 그 다음부터 들어오는 사람이 12번이 되는 거겠죠. 전국에 계신 핀볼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할 핀볼은 마천루 꼴등은 누군가? 12등에 당첨되면, 오늘 12등에 당첨되면은 마천루 꼴등되면서 다다다다다 다음 주에 정산을 받을 수 있는 12번의 주인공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출발! 갑니다! 과연 12등 해가지고 꼴등 해가지고 오늘 분배 가장 늦게 받을 사람, 다다다다 다음 주에 분배 받을 사람은 누가 될지. Nyonging 페노 느립니다. Nyonging 페노 위험합니다. Nyonging 페노 기억 속으로 빠르다. 기억 속으로 역사 기억 보은이 아니라 또 보은이 좋은 열애 Nyonging 내려왔습니다. Nyonging 페노 드립니다. 페노 그러게 드립니다. 그러게 선수 꼴등입니다 지금. 아, 열애 꼴등 좋은 느낌, 좋은 느낌. 아, 좋은 느낌이 아니 좋은 예감. 아, 역사가 어렵냐. 1등 1번으로 들어가 열애 2등 기억 속으로 재호. 아, Nyonging 어디 Nyonging. 아, 봉이 5등, 으아 6등, Nyonging 8등. 아, 그러게 미쁜 선수 페노, 미쁜 선수님이 꼴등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마천루 첫 번째 분배받을 사람은 4번까지가 되겠네요. 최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리 마천루 1공대 분배 순서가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네. 고!
계단에 갈게요. 3, 2, 1, 터져요.
배달 갈게요. 3, 2, 1 터져요.
쿨 빠른 것만.
엄마. 배달 갈게요. 3, 2, 1 터져요.
다운.
엄마. 배달 갈게요. 그 자리 그대로. 3, 2, 1 터져요.
꼭 밟으세요.
중앙으로 안 뺄게요. 영혼석 쓰지 마세요.
배달 가요. 그대로. 3, 2, 1 터져요.
짧은 거.
끊고 와서 받을게요. 엄마.
바로 가요. 왼쪽 뒷다리. 3, 2, 1 터져요. 버텼다가 받을게요.
네, 건방님 그러면은 또 의한님 질투해요. <laughs> 채영님 목소리 달달하다. <laughs> 의한님 질투해.
엄마. 배달 갈게요.
많이 성장했죠 여기.
그 자리 그대로. 3, 2, 1 터져요. 대상.
자리 고정할게요.
하나 안 밟혔다.
하나, 하나.
6시 거, 6시 거, 6시.
두 개 안 밟혔, 두 개 안 밟혔는데 이게 보니까 적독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나봐요. 다들 지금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장판 밖으로 다 나갔거든요.
배달 갈게요.
아,
3, 2, 1 터져요.
봐봐. 안 죽잖아요. 예. 협독이 조금밖에 안 나오는 경우가 있네.
출혈이 계속 끊기네.
어? 그러네?
신경 쓸게요.
바로 없어졌네.
버텼다가 받을게요. 피 관리하세요.
응. 다음 거 세랍인가?
네?
기영님 죽겠는데?
받았어도 될 뻔했다.
그러니까요.
와, 뭐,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안 빠지네.
저 때문에. <laughs>
건막.
죄송합니다.
이거 세랍하고
죽는데. 우리가. 이거 빨리 놔야 되는.
버프 지금이라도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아픈데?
괜찮아, 괜찮아.
건막 없어요.
네.
되나?
바로 배달 갈게요.
페노님 죽었어.
아이고.
너무 아파요.
아, 피가 생각했던 것보다 아파했어.
혈떡을
3, 2, 1 터져요.
됐어, 됐어. 혈떡 누가 쳐?
페노님 그냥 고양이 붙여놓으면 될 것 같아요.
다운.
고양이 다운했대.
배달 갈게요. 3, 2, 1 터져요.
곧 나와요.
꽃.
어.
가요. 버프 가요.
아.
바로.
바로 배달 와요.
바로 뒤에 꽃 있어요. 배달 갈게요. 3, 2, 1 터져요.
다운.
배달 갈게요. 배달. 3, 2, 1 터져요.
다운.
배달 가주세요. 안 돼. 용님.
11초.
용님 배달 부탁드려요.
저 청색 청이 청.
아, 제가 갈게요.
너무
열애 누나가 갔다. 갔어, 갔어.
청이야, 씨.
끝났어.
잡네, 잡네.
배달 갈게요.
다운.
고생했어요.
끝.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출발.
이때 촉마왕 쓰면 얘 세 마리 다 촉마왕 묻나?
출혈을 넣어야 돼. 버텨보면 크게 돼가지고. 데미지는 들어가겠죠.
1주 붙어주시고 2주 다운.
아까보다 딜이 더 안 됐어.
2주 기절 준비. 2주 기절. 2주 붙어주시고 1주 다운 준비. 1주 기절 준비. 2주 기절 준비. 기절. 건막. 1주 붙어주시고 2주 다운 준비. 2주 다운.
폭막.
2주 기절 준비. 2주 기절. 2주 붙어주시고 1주 기절 준비. 기절. 2주 기절 준비. 2주 기절. 1주 붙어주시고 2주 다운 준비.
똥 맞었는데 죽었네.
2주 기절 준비. 2주 기절. 2주 붙어주시고 1주 다운. 1주 기절 준비. 기절. 내부 컷.
네르커.
거기 12시인 것 같은데. 5시 많이 와주세요. 5시가 피 제일 많아요.
네, 못 끊어줘. 가시 날라가요.
가명포.
컷.
S. 네, 체형 살리고 일단 살리고.
저 좀 살려주세요.
살려줘요.
채웅님 살려주고. 바로 시작이다. 바로 시작이야.
뛰어, 뛰어.
바로 시작이야. 딜 딜 딜 딜.
가세요, 가세요.
총마, 총마.
누가 바로 시작 아니라.
출혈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넣지 마세요.
네. 네.
통마예요.
이게 안쪽에서 기다리면은 이게 튄대요. 밖에서 기다렸어야 된대. 아! 무신의 영혼석!
진짜?
네!
나왔다.
거짓말.
와.
진짜?
우리 그러면 영혼석이 두 개야.
해야
엠빵 해야지.
이거 다 엠빵.
아니 그러니까 나중에 그거 막 결산하면 돼.
160금 들어가요. 160금.
160금?
네네네. 예. 예, 무신의 영혼석 제작 까는 건가? 네, 까야 되네. 네. 까고. 링검사는 풍백도 3점, 바람 가르기 3점 나왔고요. 역사는 집행 3점, 격풍 2점.
오.
와.
집행?
네, 집행 3점, 격풍 2점. 아, 야, 이거 강화하는데 찬란한 영혼석이 10개가 또 필요하네.
야, 이게 집행이 3 점이라도 그래도 집행이 붙었네.
신수 마정석 20개에 찬란한 영혼결정 10개가 또 들어가네.
아.
거기 촉마왕 영혼석 하나 들어가고.
아.
아, 확률은 아니고 확정이네.
그거 선수님 안 사기.
이거 가격, 영혼석 가격? 생각은 아직 안 해봤어요.
집행 3 점.
얼마일까?